안녕하세요. 마음의 지도를 탐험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와 가까워질수록 그 사람이 오히려 당신에게서 멀어지는 듯한 느낌. 당신이 한 걸음 다가가면 상대는 두 걸음 물러서는 것 같은 아픈 경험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정말로 나를 아낀다면 먼저 연락하겠지. 안정적인 관계에서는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이 논리가 관계를 무너뜨리는 함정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랑의 언어가 침묵과 거리감으로 나타나는 사람들, 심리학에서 회피형 애착이라 부르는 이들의 복잡한 내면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조용히 고통받고 있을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해 이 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사랑이란 언제나 크고 명확하며 꾸준하게 표현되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회피형의 사람들은 전혀 다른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이 누군가에게 깊이 빠져들 때 그들의 반응은 친밀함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침묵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 사랑의 역설이 존재합니다. 그들이 더 조용해질수록 사실은 내면에서 더 큰 감정의 파도를 겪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해를 위해 우리는 먼저 회피형의 신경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을 알아야 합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에 걸쳐 자신의 몸과 뇌가 정서적 친밀함을 위험과 동일시하도록 훈련시킨 사람들입니다. 사랑 자체가 위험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경험 속에서 친밀함은 거의 항상 버림받음, 지배당함, 수치심, 혹은 거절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내면에 깊이 새겨진 설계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나 자신을 잃게 될 거야. 의지하면 배신당할 거야. 내 진짜 모습을 드러내면 상처받을 거야. 그래서 진실한 감정을 느끼게 되면 그들은 어떻게 할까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 사랑이 가짜라서가 아닙니다. 너무나 진짜이기에 그 거대한 감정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회피형의 사람들은 당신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존재가 자신들 안에서 불러일으키는 격렬한 감정의 소용돌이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이 원치 않았던 거울이 되어 그들의 가장 깊은 갈망과 가장 깊은 두려움을 동시에 비추게 됩니다. 당신은 그들 내면의 모순을 깨웁니다. 사랑을 원하지만 나는 그 사랑 속에서 살아남을 수 없어. 그래서 그들은 다가서는 대신 뒷걸음질 칩니다. 당신이 받은 그 침묵은 텅 빈 공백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실 수년간 쌓아올린 감정의 갑옷과 연습된 무심함 뒤에 숨겨진 소리 없는 비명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무심한 회피처럼 보이는 행동은 종종 그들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위기 상황입니다. 신경계는 경고 신호를 보내고 뇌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반복 재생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죠. 나는 이 관계를 망치고 말 거야. 내 약점이 드러날 거야. 나는 저 사람에게 잠식당할 거야. 그래서 다가가는 대신 그들은 자신만의 동굴로 후퇴합니다. 답장을 보내는 대신 사십오 분 동안 휴대폰 화면만 뚫어지라 쳐다보며 수십 번 문자를 썼다 지웠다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보내지 못합니다. 이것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이것은 감정적 마비 상태입니다. 자신의 마음에 내장된 회로에 압도되어 버린 심장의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이 항상 적극적이고 표현적이며 명백해야 한다고 가정합니다. 하지만 때로 사랑은 침묵 속에 있습니다. 때로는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회피형의 경우 사랑은 종종 거리라는 가면을 쓰고 나타납니다. 하지만 당신이 자존심 대신 통찰력으로 그들에게 다가간다면 그들의 견고한 벽에 난 미세한 균열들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어떻게든 연결을 유지하려는 그들만의 서투른 방식들을 말이죠. 뜬금없이 보내온 이야기, 당신의 게시물에 조용히 누른 좋아요, 당신을 떠올리게 하는 노래. 이 모든 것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나 아직 여기 있어요. 단지 그것을 소리내어 말할 용기가 아직 없을 뿐입니다. 물론 이것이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관계를 무조건 용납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보다 적은 것에 만족하라는 말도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여행자를 판단하기 전에 그가 걸어온 지형을 먼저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피형의 사람이 당신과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진솔한 순간을 공유한 직후에 갑자기 조용해진다면 그것은 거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과부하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시스템을 재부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 느꼈던 강렬한 감정의 홍수 속에서 익사하지 않고 다시 균형을 찾을 방법을 필사적으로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당신은 그 침묵의 진짜 의미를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무관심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이 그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증거입니다. 당신은 그들이 깊이 묻어두었던 무언가를 건드렸습니다. 그들이 느낄 준비가 되지 않았던 무언가를 깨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자신들이 아는 유일한 생존 방식으로, 즉 혼자 안전하게 그 감정을 처리할 수 있을 때까지 모든 것을 차단함으로써 살아남으려 발버둥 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리감이라고 해석하는 것은 종종 지연된 감정 처리 과정일 뿐입니다. 회피형에게 관계의 안정감은 고독이라는 필터를 거친 후에야 비로소 느껴집니다. 그들은 감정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느꼈기 때문에 통제력을 되찾기 위해 물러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관계가 이 악순환에 갇히는 이유입니다. 관계가 깊어지면 회피형은 사라지고 파트너는 버려졌다고 느끼며 결국 관계는 무너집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그 침묵을 해독할 수 있다면, 한 걸음 물러나 그것을 거절이 아닌 정서적 생존 방식으로 볼 수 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두려움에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지혜로 응답하게 됩니다. 더 이상 그들의 행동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패턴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그들을 쫓아가는 대신 사랑의 언어가 거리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그들이 다시 조용해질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이 그들이 신경 쓰지 않는다는 신호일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 그들이 소리내어 마음을 표현하는 법을 모르는 것일까? 때때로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은 침묵에 쌓여 찾아옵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상처를 입은 사람들은 사랑을 느끼지 못해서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침내 진짜 사랑을 느꼈기 때문에 도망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깊이 되새겨 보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자존심이 아닌 당신의 깊은 암으로 행동하십시오. 모든 변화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행동에 너무 빨리 이름을 붙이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뜨거웠다 차가워지는 것은 상대를 조종하는 것이고, 일관성이 없는 것은 게임을 하는 것이며, 정서적 거리감은 진지하지 않다는 뜻이라고 쉽게 단정 짓습니다. 하지만 회피형을 대할 때 이런 피상적인 해석은 모든 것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게임처럼 보이는 행동은 사실 생존을 위한 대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감정적인 파괴 행위처럼 느껴지는 것은 사실 감정적인 생존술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가지고 놀기 위해 밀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필요로 하게 될까 봐 두려워서 밀어내는 것입니다. 회피형의 사람들은 다르게 설계되었을 뿐입니다. 망가졌거나 악한 것이 아니라 그저 다를 뿐입니다. 그들의 신경계는 종종 어린 시절부터 친밀함을 위험과 동일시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어느 시점에서 사랑은 조건과 함께 왔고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벌을 받았으며 신뢰는 배신으로 돌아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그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들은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주었던 유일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바로 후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물러설 때 항상 명확한 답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불확실하고 혼란스러우며 갈등하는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그 왔다 갔다 하는 행동, 즉 이리와 저리가를 반복하는 사이클은 당신을 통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갈망과 두려움 사이에서 벌어지는 내면의 전쟁을 관리하려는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애정과 일관성, 정서적 안전함을 보여줄 때마다 그들의 일부는 환하게 빛납니다. 연결을 원하는 부분이죠. 이걸 원해. 이게 필요해. 어쩌면 이 사람은 믿어도 될지 몰라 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훨씬 더 깊은 무언가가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친밀함이 고통과 같았던 모든 순간을 기억하는 또 다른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의심을 속삭이는 데 그치지 않고 도망쳐 라고 비명을 지릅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러서고 사라지고 차가워집니다. 당신은 무엇을 잘못했는지 의아해하며 혼란에 빠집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망친 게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의 날것의 상처를 건드렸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평생을 피해왔던 것, 바로 친밀함을 활성화시켰습니다.
당신은 방아쇠이자 동시에 유혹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향한 끌림이 그들의 방어기제보다 더 강해지면 공황 상태가 시작됩니다. 그들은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 그 거대한 인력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신에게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사랑 앞에서 무력해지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혼란 속에 갇히는 이유입니다. 회피형은 당신을 믿어야 할지 아니면 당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할지 스스로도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잔인한 내면의 분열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그들의 행동을 변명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분명히 해두겠습니다. 경계 없는 공감은 자기 자신을 버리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이 패턴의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면 당신은 그들의 행동을 내면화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부족해서, 당신이 너무 과해서, 혹은 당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현실은 당신이 단지 그들이 평생 억눌러온 감정을 점화시킨 불꽃이었을 뿐인데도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은 그들의 리듬에 맞춰 춤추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반응하는 것을 멈추고 관찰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쫓아가지 않고 당신 자신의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그들이 가까이 오도록 허락하되 그들이 물러설 때 당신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십시오. 당신은 그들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안전하면서도 스스로의 주권을 가진 존재. 그들이 그 패턴을 깨기 위해서는 누군가 방을 나갔다는 이유만으로 무너지지 않는 사람을 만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돌아올 수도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들의 일관성 없는 행동을 당신의 가치에 대한 평가로 해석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감정적 혼돈을 친밀함으로 착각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사랑이 존재감의 형태로 나타나기 전에 두려움의 형태로 먼저 나타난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게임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대본입니다. 하지만 일단 당신이 그 대본을 이해하면 당신은 더 이상 그 연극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야기를 다시 쓸 힘을 쥐게 됩니다. 그러니 다음에 그들이 멀어질 때 그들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지켜보고 성찰하고 기억하십시오. 겉으로 보이는 혼란은 종종 두려움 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심장의 조용한 비명이라는 것을. 그들의 침묵은 당신에 대한 판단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역사에 대한 반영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폭풍 속에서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을 때 당신은 등대가 됩니다. 어쩌면 그들이 마침내 집으로 돌아올 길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바로 그 등대 말입니다. 이제 회피형의 사람들이 사랑을 표현하는 가장 미묘하고도 강력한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의 선언, 거창한 연설, 끊임없는 애정 표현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회피형의 사람들은 말로 사랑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방합니다. 고백하지 않고 당신을 비춥니다. 그것은 조용하고 미묘해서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그들이 당신에게 빠져들고 있다는 가장 큰 신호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회피형에게 사랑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조심스럽습니다. 그들이 진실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할 때 그들은 자신감 있게 그 감정을 향해 나아가지 않습니다. 마치 당신 옆을 스치는 그림자처럼 옆으로 조심스럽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신에게 어떻게 느끼는지 말하는 대신 당신이라는 사람에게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회피형의 사람이 당신의 말투, 당신의 습관, 당신의 음악 취향, 심지어 당신이 쓰는 은어까지 따라 하기 시작한다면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칭찬도 아닙니다. 그것은 정서적 추적입니다. 그들의 잠재의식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의 안전지대가 되어가고 있어요. 허락을 구하지 않고 당신의 세계에 속하고 싶어요. 그들은 당신이 기대하는 시점에 사랑해라고 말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서서히 당신의 패턴에 녹아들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그들 버전의 사랑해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미러링, 즉 따라하기는 인간이 사용하는 가장 원초적인 유대 기술 중 하나입니다. 갓난아기들은 부모를 모방하며 연결되고 생존하고 소속감을 느낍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우리는 여전히 이 기술을 사용합니다. 특히 누군가에게 끌릴 때 말이죠. 하지만 회피형은 가볍게 남을 따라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쉽게 믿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그들이 당신의 커피 주문을 따라하고 당신의 표현을 사용하고 당신의 일정에 맞춰 자신의 하루를 조정하는 것을 발견한다면 그것은 무작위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명입니다. 이것은 상대를 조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상처받기 쉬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친밀감을 형성하는 방법입니다. 너무 활짝 문을 열지 않으면서도 당신에게 애착을 형성하려는 그들만의 방식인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스케줄에 맞춰 자신의 일정을 바꾸고 당신이 한번 언급했던 노래를 듣기 시작하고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마치 이제 자신의 일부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이것들은 그들이 말 한마디 없이 짜고 있는 보이지 않는 연결의 실입니다. 회피형에게 자아는 요새처럼 지켜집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에게 흡수되어 자신을 잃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어느 정도의 융합과 섞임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당신을 따라 하기 시작할 때 그들은 심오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보호적인 정체성에 대한 통제를 약간 풀고 당신을 안으로 들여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변화, 그 모방은 단순한 애정이 아니라 변화 그 자체입니다. 당신이 그들의 내면 세계의 일부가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들 자신조차도 자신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자동적이고 본능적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강력합니다. 친밀함이 핵심 두려움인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당신의 행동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매력을 넘어선 말로 표현되지 않은 깊은 신뢰입니다. 진정한 도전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모방을 간과하고 언어적 확신을 쫓습니다. 말로 된 안심을 원하다가 행동으로 보여주는 안심을 놓칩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회피형이 자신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단정하고 떠나버립니다.
자신이 이미 그 사람의 마음속에 살고 있었다는 사실도 깨닫지 못한 채 말입니다. 단지 자신이 배우지 못한 언어로 표현되었을 뿐인데도요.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이 전부인 이유입니다. 회피형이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을 이해하면 당신은 당신의 언어로 사랑을 요구하는 것을 멈추고 그들의 언어로 듣는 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조용한 변화, 미묘한 끄덕임, 행동의 메아리를 감상하기 시작합니다. 사랑이 항상 시끄러운 선언에 관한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모방을 통해 표현되는 헌신에 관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그것을 본다면, 그 반영을 알아차릴 만큼 깨어있다면, 당신은 그들이 당신을 피하고 있는 것이 전혀 아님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거창한 제스처가 아니라 아주 미세한 움직임으로 조율을 통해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듯한 감정적 보정으로 조금씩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하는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모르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 그 조용한 모방자를 간과하지 마십시오. 미묘한 변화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당신처럼 말하고 당신처럼 행동하고 당신의 에너지에 적응하기 시작하는 그 작은 순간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남긴 빵 부스러기이며 그들에게 안전하게 느껴지는 방식으로 수면 위로 떠오르려는 감정적 진실입니다. 회피형에게 사랑은 항상 두 팔 벌려 걸어 들어오지 않습니다. 때로는 낯선 입에서 나오는 익숙한 단어의 형태로 아주 천천히 스며듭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그것을 알아차릴 만큼 현명하다면 당신은 그들이 당신을 사랑하는지 묻는 것을 멈추고 그들이 이미 얼마나 깊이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지 깨닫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이 침묵할 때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이 가진 진정한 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회피형의 사람이 당신에게서 멀어질 때 그들은 당신을 잊기 위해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지는 않지만 당신을 면밀히 감정적으로 전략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차갑거나 계산적이어서가 아니라 그것이 그들의 마음이 위험을 처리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랑에 뛰어들지 않습니다. 그들은 사랑의 안전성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항상 관찰로 시작됩니다. 그들이 침묵하고 거리를 만들 때 그들이 정말로 하고 있는 것은 당신이 그 공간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켜보는 것입니다.
당신이 쫓아올 것인가? 무너질 것인가? 절박하게 매달릴 것인가? 아니면 자기 존중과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며 당신의 자리를 지킬 것인가? 당신의 반응은 그들에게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당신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그들의 신경계가 당신의 존재 안에서 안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입니다. 깊은 곳에서 회피형은 사랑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 혼돈을 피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의 거리감에 대한 당신의 반응이 공황 상태라면 그들은 그것을 친밀함은 결국 나의 평화를 앗아갈 것이라는 증거로 해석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반응이 차분하다면, 당신이 흔들림 없이 따뜻함을 유지한다면 그것은 그들의 시스템에 충격을 줍니다. 패턴을 깨뜨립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다를지도 몰라. 이 사람은 정말로 안전할지도 몰라. 당신은 그들이 당신을 잊었다고 생각하는 동안 실제로는 지연된 감정적 심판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 없이 당신이 어떻게 스스로를 지켜나가는지 보고 있습니다. 당신이 상처로부터 반응하는 대신 당신 자신의 힘과 조화를 이루고 있을수록 그것은 그들의 내면 서사를 더욱 강력하게 뒤흔듭니다. 가까움은 항상 혼돈으로 이어진다는 낡은 서사 말입니다. 회피형은 압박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안정성에 반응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정서적 거리감을 개인적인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석처럼 끌립니다. 그들의 사랑을 얻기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그들을 명확하게 봐주는 사람들. 바로 그것이 그들을 멈춰 세웁니다. 그러니 그들이 침묵 속에 있을 때, 그림자 속에서 지켜보고 있을 때 당신의 가장 큰 힘은 다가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연결을 존중하지만 다른 사람의 두려움을 고치기 위해 결코 자신의 가치를 희생하지 않는 사람. 회피형에게 사랑은 친밀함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들의 거리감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이 그들의 무의식적인 시험입니다. 당신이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고 이엄을 유지할 때 당신은 판을 뒤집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감정적 역사 속 또 다른 방아쇠가 아닙니다. 당신은 안전의 본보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모든 고백이나 사과보다 더 강력하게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니 그들의 침묵에 공황 상태에 빠지고 싶을 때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십시오. 그것은 항상 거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데이터 수집일 수도 있습니다. 재결합 전의 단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공간에서 어떻게 존재하는지가 이야기가 끝날지 아니면 다르게 다시 시작될지를 결정합니다. 사랑은 단지 연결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연결이 중단되었을 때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관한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침묵 속에서 당신의 힘을 지킬 수 있다면 당신은 회피형에게 그들이 전에 본 적 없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사랑이 자유를 희생시킬 필요는 없다는 것을.